자, 한국의 부정선거를 국제사회에 알리는 웹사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네. 이거 대한민국에 뜻 있는 청년들이 만든 겁니다. 이 청년들 신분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름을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 웹사이트에 보면은 영어와 한글로 만들어져 있고요. 웹 주소가 election-fraud.com입니다. election-fraud.com. 여기 타이틀이 재밌습니다. Election fraud, 이게 부정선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a quiet crisis, 뭡니까? Threatening liberal democracy, 자유민주주의의 위기, 조용히 진행되는 자유민주주의의 위기라는 그러한 타이틀을 지금 달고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 보면은요, 국제선거감시단이 본 것들 해가지고 이 하나, 둘, 세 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 근데 국제선거감시단이 와서 기자회견했던 것, 그 다음에 확인한 내용들, 그리고 나중에 보고서를 만들고 가죠. 출발하기 전에 한국 쪽에다가 보고서를 남겨놓고 간 부분들, 이런 것들을 자료를 다 모아가지고 쭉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테고리에는 한국 부정선거 의혹들 해가지고요, 부정선거로 의심되는 여러 가지 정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나열을 합니다. 그 나열은 아까 저희가 설명드렸던 구체적인 실제로 벌어졌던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건 뭐 한국 언론에서도 보도가 다 됐던 객관적으로 검증이 가능한 실제 벌어진 일들을 쭉 나열을 합니다. 그 자료들 다 엮어놓고 있고요. 사진, 뭐 관련 기사 이런 것도 다 얽혀져 있습니다. 아예 그 파워포인트로 하나 그냥 딱 만들어가지고 다운로드할 수 있게 올려놓은 그런 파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카테고리가 이제 미국의 부정선거 의혹들인데요. 이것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뭐 제작 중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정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앞으로 미국에서 밝혀지는 부정선거의 각종 의혹이 어떻게 규명이 되는지 FBI 수사 결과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료들을 모아서 이제 여기 올려놓을 것으로 저희가 예상이 됩니다. 이 웹사이트에는 6.3 부정선거가 중국과 깊이 연관되어져 있다라는 이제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과 화웨이가 한국을 장악하고 있다. 이 스티브 배넌이 한 이야기인데, 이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고문의 이 지적, 이것은 이제 맷 슐랩 CPAC 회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접 만나서 들었다라는 이야기, 이 증언, 그것과 맞물리는 것이죠. 한국 선거를 화웨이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그 폭로, 이걸 재확인해 준 것인데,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다 이 안에 들어가면 볼 수가 있다. 그 부분 상당히 중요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에는 온라인상에서 중국인들이 한국 대선 투표 인증 게시물을 올리는 것과 위조 신분증 문제, 포스트잇처럼 붙어있는 투표용지, 선거 사무원 대리 투표 적발 및 구속 사건, 그리고 878건의 선관위 채용 비리를 비롯한 선관위 감사 보고서, 이런 다양한 부정선거 의혹들을 총망라해서 좀 웹사이트를 꾸며놓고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지난 24일 진행된 이 타임스퀘어의 부정선거 광고 프로젝트를 한국 쪽에서 함께 진행해 주었던 청년단체가 주도해서 제작한 겁니다. 이 타임스퀘어에서 부정선거 광고가 나가는 시점과 이 웹사이트를 론칭하는 시점을 맞추자 해가지고요. 같은 날 론칭이 됐습니다. 저희가 조금 늦게 알려드리게 됐습니다만. 웹사이트 개발에 참여한 한인 청년 A씨는 뉴스앤포스트에 이런 말을 합니다. 한국어 및 영어로 되어 있어서 해외에 알리기 좋게 만들었다. 여기 보시면은 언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영어로 나오는데요. 여기 클릭하면 한국어 메뉴가 있습니다. 원래 계획은 일본어까지 포함을 할 계획이었는데 지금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상황이 해외에 잘 알려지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이 청년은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철저히 비밀리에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중국의 해킹, 혹시라도 모를 압력 이런 것들로부터 팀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비밀리에 진행이 되어져 왔다라고 개발팀은 저희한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진작부터 알고 있었는데 이 웹사이트가 공개가 될 때까지 비밀을 좀 유지해달라고 해서 보도를 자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엠바고였죠. 엠바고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웹사이트가 공개가 됐으니까요. 예, election-fraud.com입니다. 부정선거 조용히 진행되는 자유민주주의의 위기 이렇게 돼 있죠. 눈에 보이는 전쟁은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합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한 이 소리 없는 위협은 정작 뉴스 한 줄에도 안 나옵니다. 미국, 루마니아, 몰도바 등의 국가들은 부정선거 문제로 재선거를 치렀으며 캐나다, 호주 등의 국가들도 중국의 선거 개입 의혹으로 사회적 갈등을 빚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상황은 어떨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웹사이트가 시작이 됩니다. 이게 밑으로 쭉 내려가면 선거감시단이 활동한 내용들 자세히 보기 하면은 자세히 이렇게 내용을 합니다. 선거단이 한국에서 본 내용들, 초보적인 수학 계산조차 불가능한 숫자가 나왔다. 중국 공산당이 서울로 외주를 준 거다. 시진핑 주석이 기뻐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직접 인터뷰한 영상도 보실 수가 있고요. 국제선거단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냐, 이 사람들 소개하는 내용도 들어가고요. 한국에서 무엇을 했는가, 저 활동 내용, 그리고 공식 성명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공식 성명서를 보면은 한국의 부정선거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라는 그 자세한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종합 보고서도 한국말로 된 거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예, 지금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기자회견 가졌다는 내용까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부정선거 의혹들, 이 카테고리에 들어가시면은 자료를 다운로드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자료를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진 파일을 받을 수가 있게 돼 있더라고요. 요거를 받으시면은 좀 더 자세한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영상 자료들도 꽤 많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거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중국 공산당과 화웨이가 한국을 장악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스티브 배넌의 이야기. 여기 이제 요 사람이 바로 스티브 배넌이고요. 예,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맷 슐랩, 그리고 그 뒤에는 트럼프 얼굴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예. 맷 슐랩이 X에 공개했기 때문에 우리도 공개합니다라고 이제 민경욱 의원이 영상 올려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6.3 대선에 개입했다라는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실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인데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중국인들이 지금 투표했다라고 저렇게 자랑하는 모습도 보고 있고요. 신분증 위조 이런 증거들이 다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위조 신분증으로 무단 이탈한 중국인들이 무더기로 적발됐다. 이런 보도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것과 선거가 과연 관계가 없을까? 이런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사전투표 시 유권자는 신분증으로 본인 확인을 받아야 되는데 육안 대조와 단순 스캔에 의존하기 때문에 위조 신분증에 대한 부정투표 가능성이 있다. 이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단계입니다. 지금은. 이러면은 사실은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인데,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인데 그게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다. 이런 안타까움이 있는 겁니다. 그 포스트잇 형태의 투표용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선거 대리투표 논란부터 해서 여러 가지 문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감사보고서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관련 기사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부정선거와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다 취합해가지고 누구나 쉽게 부정선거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게끔 자료를 모아놓은 곳입니다. 한글로도 되어져 있고 영어로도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인들에게 이 웹사이트 주소를 좀 알려주시면, 여기 이제 왼쪽 위에 메뉴에 보시면 election fraud 돼 있죠. 그러니까 election fraud 점, 그러니까 election하고 빼기 fraud.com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그 웹사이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걸 주위에 좀 널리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알수록 대한민국이 부정선거 논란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부정선거는 이건 음모론이야, 이렇게 뒤로 감추고 뭐 덮어버리고 이럴 문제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왜 이게 문제가 되는지, 그것이 진짜 문제인지 아니면은 그냥 오해였던 건지 반드시 확인하고 풀고 넘어가야 될 문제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 부정선거 이슈를 갖다가 회피하거나 외면해서는 안 되겠다.